안녕하세요. 제일정형외과병원 물리치료사 이정은입니다. 저희 벌써 팔 주째 운동이에요. 두 달 가까이 저랑 운동하고 있는데 반갑지 않으신가요? 저보고 조금 기분이 나쁘다 하시면 제가 운동을 너무 힘들게 했나 봐요. <laughs> 자, 그래도 반갑게 운동 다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 오늘은요, 복습과 새로운 운동 합쳐서 다섯 가지 시작해 볼게요. 제일 재미없는 거부터 할 거예요. 배, 힘 생기는 발끝 바닥에 닿는 동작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이든 침대든 매트든 상관없어요. 누우신 상태에서 한쪽 다리씩 바닥에서 들어 올리실 거고요. 저는 지금 이렇게 끝에 발끝을 세웠는데 이렇게 발끝 세우고 하시는 게 동작하실 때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다리 내리기 전에 할 거 제일 중요한 거죠? 항문 꽝 조여서 아랫배 힘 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왼다리부터 내려볼게요. 자, 중요한 건 무릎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 우리 여기 고관절, 여기 사타구니가 펴지게끔 다리 내렸다 올리고, 이번에 반대 다리 내려볼게요. 무릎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사타구니 있는 데가 쭉 늘어나게 다리 내렸다 올리고, 이렇게 반복을 해주실 겁니다. 이번에는요, 복습이기 때문에 횟수를 조금 늘릴 거예요. 오른쪽 다리 열 번 찍고 내려오기, 왼쪽 다리 열 번 찍고 내려오기, 이렇게 스무 번 해주실 거예요. 저도 지금 하니까 자꾸 호흡이 흐트러지죠? 힘든 동작 맞습니다. 오늘은 제일 재미없고 힘든 동작부터 할 거고요. 다음 동작부터는 쉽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할 수 있는 동작들로 구성했으니까 저 잘 따라오세요. 이렇게 오른다리 왼다리 스무 번 합쳐서 스무 번 움직이실 거예요. 자, 이제는 두 번째 운동 들어가 볼 건데요. 두 번째 운동할 때는 폼롤러가 필요해요. 폼롤러 좀 가지고 올게요. 자, 폼롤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이 폼롤러가요, 발 밑에 가게 두고 엉덩이 들어올리기 운동을 할 거예요. 이 폼롤러의 높이만큼 엉덩이를 더 들어야 되니까 조금 더 힘드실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얘가 발에서 미끄러지면 다칠 수 있겠죠? 그래서 미끄러지지 않게끔 조금 조심해 주세요. 장판보다는 바닥에 매트를 깔아주신다던가 좀 더 뭔가 미끄러지지 않는 거 깔아놓고 해주시는 게 좀 더 안전합니다. 자, 우선 처음 시작할 때는 여기 다리 밑에다가 폼롤러를 놓고요. 그 다음에 누워주세요. 그 상태에서 발을 폼롤러에 올리고 운동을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제가 지금 조금 위험한 걸 하나 했거든요. 양말입니다.
제가 지금 맨발을 보여드리기가 조금 그래서 양말을 신고 있는데 집에서 하실 때는 양말 벗고 하세요. 양말이 쓱 미끄러지면 엄청 아플 거예요. 저는 맨발 보여드리기가 그래서 양말 신는 거니까 어, 저 사람은 왜 양말 신고 있지? 하지 마시고 나는 양말을 벗는다 하고 양말을 벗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양말 벗으셨죠? 이제 시작해 볼게요. 자, 손은 바닥에 내려주실 거고요. 항문 조여서 아랫배 힘 꽉 주세요. 그리고 발바닥으로 폼롤러를 좀 더 눌러주시면서 엉덩이를 들어주실 건데요. 자, 이렇게 많이 들면 난 쥐날 것 같은데 그러면 다 안 들어도 돼요. 반만 들어도 됩니다. 바닥에 폼롤러가 있는 만큼 그만큼 들어 올릴 때 좀 더 엉덩이, 배, 허벅지 힘이 들어가요. 그래서 꼭 저처럼 끝까지 들지 않아도 되니까 얼만큼 쥐나지 않고 내가 들 수 있을 만큼 들었다 내리실 거예요. 이게 좀 더 높이 들기 때문에 다리 뒤쪽에 쥐가 나려고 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러신 분들은 좀 더 폼롤러를 내 몸에 가까이 가져오시면 되고요. 어, 나는 다리 너무 구부리기 힘들어 하시면 복부 힘, 아랫배, 항문 조여서 아랫배 힘 주는 거 해서 들어 올리시면 쥐 안 나고 할 수 있어요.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항문 꽝 조여서 아랫배 힘 주고 발바닥으로 폼롤러 누르면서 엉덩이 들었다 내리실 거예요. 이렇게 총 열 번 반복하실게요. 자, 이거 열심히 하시면 다음 주에는 좀 더 횟수 늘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운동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세 번째 운동 시작해 볼 건데요. 제가 벽 근처로 온 거 보니까 지난번에 했던 운동 다시 한번 복습입니다. 이번에는 횟수 늘릴 거예요. 저번에는 오 초 버티기 열 번 했는데요. 이번에는 오 초 버티기 스무 번부터 내가 할만하다 하면 서른 번까지 늘려보실 겁니다. 자, 우선 벽에서 뒤꿈치 붙이고 시작할 거고요. 여기서 이제 얼만큼? 내 발만큼. 아니면 거기서 조금 더 앞으로 가실 거예요. 한 보, 한 보 반. 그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한 보 정도 지금 앞으로 왔는데 내가 한 보 정도 앞으로 왔을 때 무릎이 발가락 끝보다 앞으로 나간다면 이건 조금 더 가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저는 한 보 반을 갈게요. 자, 그 다음에 발 위치. 발 위치 중요하다 그랬죠? 십일 차에서 살짝 바깥쪽 오 도 정도만 바깥으로 돌려주시는 거예요. 눈으로 보세요. 이게 수술하신 분들은 감각이 조금 떨어져요. 약간 다리 힘도 좀 떨어졌겠다, 감각도 떨어졌겠다 해서 내 머릿속에서 인지하는 거랑 실제 내 몸이랑 약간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눈으로, 눈으로 내 발을 봐서 발이 바깥쪽으로 틀어졌는지 안쪽으로 틀어졌는지 제대로 체크해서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벽에다가 엉덩이부터 뒤통수까지 붙여주실 거예요. 손은 앞으로 나란히가 제일 쉽고요. 이렇게 앞에서 뭐라 그러죠? 이렇게 팔을 꽂는 자세도 괜찮고요. 진짜 어렵게 하고 싶다 하면 만세까지 갑니다. 근데 제가 어머님들한테 만세 시킬까요? 아버님들한테 만세 시킬까요? 안 시켜요. 앞으로 나란히 우리 제일 쉬운 걸로 갈게요. 자, 다시 한번 발 체크해 주시고요. 자, 이제 엉덩이를 밑으로 내려서 무릎이랑 엉덩이가 일직선이 되게끔 여기 투명 의자 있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오 초 버틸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어나고. 쉽죠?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했던 거잖아요. 제가 어려운 거 시키지 않아요. 근데 이걸 잘 하셔야 이 다음 동작이 좀 쉬워지기 때문에 요거 할 때 여기 무릎 힘 들어가는 거 집중해서 운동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요. 발 한 번 더 눈으로 보고 엉덩이랑 무릎이랑 일직선이 되게 내려간 상태에서 오 초. 그냥 속으로 세도 돼요. 근데 내가 숨쉬기가 너무 힘들다 하시면 입으로 하나, 둘 이렇게 호흡과 함께 해주시면 조금 더 숨쉬기 편할 거예요. 자, 세 번째 운동 끝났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운동 할 건데요. 어? 이 사람 왜 갑자기 벽에서 등을 띄지? 네, 그거 맞아요. 방금 한 거 똑같이 할 건데 벽 없이 할 겁니다. 자, 제가 조금 앞자리로 이동을 해서 할게요. 벽에 엉덩이 닿지 않게. 자, 자세는 똑같아요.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발 보세요. 발이 어떻게 십일자에서 살짝 바깥쪽으로. 계속 똑같은 얘기만 해서 지겨우시죠? 근데 중요해요. 중요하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요. 발 위치 신경 쓰신 다음에 저희는 앉을 거예요. 뒤에 어떻게 의자가 있다 생각하고. 근데 확 넘어져서 다치면 안 되니까 중심 잘 잡으셔야 돼요. 발 바닥에다 딱 붙여놓고 하시는 겁니다. 자, 그 상태에서 엉덩이 뒤로 빼면서 의자에 앉듯이 내려갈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내려갈 때 자꾸 허리를 이렇게 구부리려고 하실 거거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허리를 둥글게 말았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어우 힘들어. 허리가 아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항문 조여서 아랫배 힘을 줘서 허리 꺾이지 않게끔 이 힘 유지하시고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앉으실 거예요. 자, 근데 이때 발끝을 한번 보세요. 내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면 이건 잘못된 운동이에요. 지금 저 보실까요? 발가락보다 무릎이 뒤에가 있죠. 아, 힘들다. 저도 힘드니까 다리가 막 부들부들 떨려요. 자, 이렇게 오 초 정도 유지하셨다가 일어날 겁니다. 하, 힘들어. 와, 오 초 하니까 너무 힘드네요. 저도 힘들어요. 다리 막 떨리고. 그러니까 우리 일 초 버티기로 조금 더 쉽게 바꿀게요. 일 초로 바꿔서 이것도 힘든데 하시면 어, 저 진짜 할 말이 없는데. 우리 쉽게 바꿨으니까 해보는 겁니다. 알겠죠? 약속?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양손 앞으로 나란히 발 위치 눈으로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항문 조여서 아랫배 힘 꾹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뒤에 의자가 있다고 상상하면서 앉아주실 거예요. 자, 눈으로 봐서 내 발끝이 랑 무릎이랑 위치를 보세요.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가지 않게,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허리가 둥글게 말리지 않게. 이 상태에서 일 초만 버텼다가 일어날 거예요. 근데 일어날 때 우리 이번에는 엄지발가락으로 바닥을 꾹 누르면서 일어날 거예요. 어? 그동안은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데 발가락으로 누르는 게 없었거든요. 이번에 추가한 이유는 하나입니다. 엄지발가락으로 좀 더 눌러주시면요, 다리를 펴는 근육들이 힘이 더 많이 생겨요. 우리 그동안 피는 거 열심히 해서 많이 펴지긴 했지만 아직도 피는 힘은 요만큼 모자르잖아요. 그 힘을 좀 더 기를 수 있게 약간 추가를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요. 항문 조여서 아랫배 힘 들어가는 거 확인. 발끝 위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뒤에 의자가 있다고 상상하면서 앉았다가, 자, 앉았을 때 눈으로 보세요. 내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가지 않았는지, 허리가 꺾이지 않았는지 이거 확인하시고 일어날 때 어떻게 엄지발가락으로 바닥 꾹 누르면서 다리 힘 줘서 일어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좀 어려운 동작이니까요. 열 번만 할게요. 자, 다음 주 복습할 때는 좀 더 횟수를 늘릴 겁니다. 근데 힘드니까 시간을 늘리진 않을게요. 일 초 버티는 거 열 번. 일 초 버티는 게 말이 좋아서 버티는 거지 생각보다 버티진 않아요. 자, 이제 다음 운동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마지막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밴드를 이용하는 동작이거든요. 저희 저번에 했던 다리 앞으로 옆으로 뒤로 드는 거를 업그레이드 할 겁니다. 자, 근데 요 밴드를 이용을 하실 거예요. 자, 저번에도 제가 밴드는 말씀드렸지만 너무 이렇게 졸라매서 묶게 되면 아프거든요. 너무 꽉 조르지 마시고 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려놓고 밴드를 묶어주실 거예요. 제가 지금 보기 편하시라고 밴드를 무릎에다 묶는데요. 우리는 바-, 밴드가 어디로 가야 되냐? 발목으로 갈 거예요. 자, 이렇게 어, 나는 발목에다가 숙여서 묶는 거 힘든데 하시면 이렇게 무릎에다 우선 묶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발목으로 내려주시면 되니까요. 저 지금 정도면은 골반 넓이잖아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마 이거보다 더 좁게 밴드를 매시면은 힘들어서 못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발 사이에다가 밴드 묶어놓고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어나실 거예요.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리려고 의자를 앞에 갖다 놓고 했는데 집에서 하실 때는 이렇게 항상 의자는 옆에 있게 해주실 겁니다. 자, 저는 지금 오른쪽 다리 수술한 사람이다 생각하고 보시고요. 자, 항상 말씀드리죠. 나는 왼다리 수술했는데 그래도 오른쪽 하세요. 둘 다 튼튼해서 나쁠 거 없다니까요. 만약에 내가 한쪽 수술을 안 했는데 이 운동을 한다. 그러면 수술 방지가 되는 거예요. 수술 후 재활 운동이랑 수술 전 방지 운동이랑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둘 다 하면 좋다. 만약에 양쪽 수술했으면 뭐 당연히 둘 다 하는 거죠 뭐. 방향 상관없이 둘 다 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밴드 잡고 서실 거고요. 자, 제가 힘 어디다 주라 그랬죠? 항문 조여서 아랫배. 자, 여기 힘 준 상태에서 동작하실 거고요. 자, 이제 밴드를 늘려가면서 할 거예요. 어떻게? 밴드가 앞으로. 이러면은 밴드가 늘어나기 때문에 앞으로 들 때 힘이 꽤 많이 들어가겠죠? 자, 그 다음에 옆으로, 어떻게? 세트예요. 옆으로. 자, 옆으로 벌릴 때도 밴드가 있으니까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쥐가 난다. 그럼 이렇게 많이 벌릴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조금만 벌려주시면 돼요. 자, 이제 또 세 번째. 뒤로. 밴드 고정된 상태에서 뒤로 벌려주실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할 때 자꾸 저도 지금 앞으로 숙여지면서 허리가 꺾이려고 그러거든요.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 힘 유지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앞, 옆, 뒤 이렇게 세 가지가 세트입니다. 이렇게 동작 하나당 열 개씩 해주실 거예요. 자, 제가 뒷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릴 건데요. 자, 제가 좀 쉽게 보여드리려고 밴드를 느슨하게 맸나 봐요. 밴드가 자꾸 발에서 빠지네요. 자, 여러분 하실 때 여기 밴드 빠지지 않게 좀 눈으로 한 번씩 신경 쓰면서 해주세요. 자, 잡고 어떻게 항문 조여서 아랫배 힘 꽉 주시고 그 다음에 다리 어떻게 앞으로 갔다 옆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실 거예요. 저 지금 허리 많이 꺾였나요? 거의 안 꺾였죠? 이거예요. 허리 꺾이지 않게 자꾸 힘 유지를 해주십시오. 이렇게 앞으로, 옆으로, 뒤로 합쳐서 열 개씩, 한 동작당 열 개씩 해주실 겁니다. 자, 저희 벌써 다섯 가지 운동 끝났어요. 생각보다 시간이 빨리 갔죠? 쉬운 운동들인 것 같지만 하나씩 하나씩 더해져 가면서 동작이 좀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지금 이거 잘 따라오고 계십니다. 저희 이제 볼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볼날이 얼마 안 남았다고 아쉬워하지 마시고 열심히 운동하면서 더 튼튼한 다리 만들어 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